뭐 재밌는 거 없을까? 아, 하이라이트TV 주간 예고? 기자와 용석은 백로와의 식사 자리에 마리가 나타나자 놀란다. 그리고 기자는 백로에게 이야기 좀 하자며 매달린다.
이러지 마세요.
한편 자룡은 교통사고 장면이 담긴 USB를 찾기 위해 쓰레기장을 뒤지는데 오자룡이 간다.
엄마 딸이 아니라는 거야? 내가 아빠 딸이 아니라는 거야?
자신이 유나와 쌍둥이라는 것과 입양을 하는 사실을 알게 된 몽이는 혼란에 빠진다.
어딨냐고.
몽이를 잊을 수 없는 현수는 결국 어디론가 떠나고 심덕은 몽이에게 생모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너희 엄마야.
한편 현주는 성훈을 용서하고 받아들이려 하지만 덕희의
세상에 또 있고 또 있는 게 여자야. 정말 못 나빠지게 왜 그래?
새로운 여자 만날 엄두가 안 나서 그래요.
완강한 반대에 부딪힌다. 금나와라 뚝딱.
뭐야?
당장 그녀를 한성부 감옥에서 끌어내서 네가 직접 죽이란 말이야.
예, 대감.
혹 윤원형 대감이 이번 사건에 개입한 것을 알고 있느냐? 네가 살려면 박태수 나으리의 죽음에 얽힌 모든 비밀을 내게 말해야 한다.
천둥은 감옥에 갇힌 옥녀에게 어머니 유품과 똑같은 쌍가락지를 내민다.
당장 전옥서 지하 감옥으로 애들 데려가서 옥녀 그녀를 죽여.
한편 태원은 원양이 옥녀를 죽이라고 명령하는 장면을 목격하는데 옥중화.
일일 드라마는 하이라이트TV.